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 클로봇이죠. 클로봇 같은 경우는 이제 로봇 시장에 전체적으로 이제 로봇 섹터에 영향을 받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일단은 호재들은 계속 쏟아지고 있습니다. 호재가 쏟아지고 있지만 주가는 사실 생각보다 지루한 움직임들이 사실 오랫동안 지속이 되고 있죠. 그래서 클로봇이 이번에 발표된 내용들을 보면은 수익성도 이제 turnaround가 됐고 반기 매출은 127억 원으로 역대 최대 매출 달성입니다. 자, 로봇주 중에서 돈을 못 버는 로봇주들도 굉장히 많은데 클로봇은 이미 돈을 벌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것들이 앞으로 주가의 방향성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이번에 또 고려아연의 사족보행 로봇을 이제 공급했다라는 소식도 있었죠. 그래서 산업안전 대응력이 강화됐다, 뭐 이런 내용의 기사가 나왔었는데, 자, 사족보행 로봇을 성공적으로 공급했다라는 이야기만 일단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결국에 이런 호재들이 하나 두 개씩 쌓여서 우리 산업에 결국 정말로 큰 산업에 적용이 되면서 이제 주가를 올리기 시작할 텐데, 지금은 전체적으로 로봇주 섹터에 그렇게 돈이 많이 들어오고 있지 않다라는 게 가장 핵심적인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오늘 주가 오르지만, 자, 로봇주 전체적으로 일제히 반등을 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종목들이 그냥 개별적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고 정말 로봇주가 한 몸이 돼서 같은 움직임으로 상승을 하고 있다 보시면 돼요. 그러면 결국 이런 것들이 나중에 대장주가 되기 위해서는 가장 압도적인 기술력과 타이밍을 갖고 있어야 된다라는 건데, 이제 클로봇 같은 경우에는 정말 중요한 재료가 있죠. 국내 유일 모든 로봇에 들어가는 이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실내 자율주행뿐만 아니고 로봇 관제 소프트웨어 장착으로 인해서 지금 옵티머스 같은 휴머노이드 로봇에도 똑같이 들어가는 그런 두뇌를 팝니다. 자, 그래서 지금 클로봇 같은 경우는 보스턴 다이나믹스랑도 협력을 하고 있죠. 소프트웨어가 로봇의 핵심이다라는 관점에서 수혜는 굉장히 클 것으로 봐요. 다만 지금의 주가는 분명히 재미는 없는 흐름입니다. 여러분들이 근데 이 재미없을 때를 이용을 할 줄 알아야 돼요. 이런 구간에서 적극적으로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 구간이다라는 겁니다. 왜? 자, 아무도 관심 없을 때 빨리빨리 매집을 해둬야 남들보다 싸게 살 수 있고, 이렇게 나중에 올라갔을 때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를 시킬 수 있습니다. 자, 이 주식 결국 언제 가냐라고 했을 때 결국 22,000원 요 주요 변곡점 라인을 뚫어야 가요. 이 변곡점을 뚫어줘야 갑니다. 근데 지금은 이 하단에서 모아가야 될 때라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이런 타이밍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게, 이 종목을 제가 지금 꺼내드린 이유도 하단에서 매집할 수 있는 기회가 왔기 때문이고, 저는 이런 흐름을 시작점에서 잡는 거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죠. 제가 소통방에서 추천해드린 종목들의 리스트만 봐도 여러분들이 다 비슷하다고 느낄 수도 있어요. 자, 이런 눌림 구간, 자, 이렇게 눌리는 이런 구간이 우리는 정확한 타이밍입니다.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이요.
자, 남들은 공포에 질려서 반등을 확인하고 막 뭔가를 확인하고 하는데 그럴 때면 늦는다는 거예요. 미리미리 체크하고 거기서 매매를 진행하면 돼요. 방산 쪽 어제 괜찮아 보인다 말씀드렸죠. 그리고 오늘 급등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자, 타점을 자, 바닥에서만 잡아드려요. 그래서 STX 엔진 제가 100% 넘는 수익 안겨드렸죠. 2만원대 초반에 추천드렸는데 자, 최고 가격이 42,000원대입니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우리가 바닥에서 잡아두면은 여러분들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올라오면 그냥 자연스럽게 올라오게 돼 있어요. 자, 바닥 매수 올라오고 바닥 매수 올라오고 바닥 매수 올라왔어요. 그럼 바닥 왔으면 또 사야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매매를 하는 겁니다. 오리엔탈 정공 제가 어제 추천드렸죠. 어제 영상에서 추천 따로 드렸습니다. 근데 오늘 올라갔죠. 이런 식으로 바닥주 제가 아래꼬리 이거 잡아드렸죠. 추천 잡아드려가지고 오늘 반등 또 해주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급락할 때마다 한 번씩 매수 타점 잡아드린다. 실제로 장이 좋다, 장이 좋으면은 올라가는 타이밍에 잡아드리면 돼요. 근데 장이 안 좋으면 이렇게 하락할 때 정확히 타점 잡아서 매매만 해도 여러분들 돈 벌 수 있습니다. 지금 제 소통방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추천주 받을 수 있어요. 추천주 제가 매일매일 드리고 있고, 자, 이런 식으로 영상 달아드리고 링크도 달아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바로 저한테 입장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링크 발송드리고, 자, 오늘 추천주, 오늘 추천 종목 타점까지 여러분들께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실 경우에 여러분들께 소통방 링크를 발송 드릴 겁니다. 대응전략 리포트 요청 주시는 분들은 리포트 자료까지 첨부를 드리고 있습니다. 소통방 입장하시게 되면 보유 종목에 대한 대응전략, 실시간 추천 종목을 우리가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 있으며, 실제로 최근 리가켐바이오, 펩트론, 삼천당 제약 등 급등한 바이오 종목들을 정확한 시황 분석과 함께 추천을 드렸고, 2차전지의 바닥 시그널을 누구보다 빠르게 예측하고 추천을 드리면서 LG에너지솔루션, 천보, L&F, 하이드로 리튬까지 급등 적중을 시켜드렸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정확한 분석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결과물입니다. 모든 기회는 도전하는 사람의 몫입니다. 늘 망설이다가 놓친 분들 지금도 후회하고 계실 거예요. 주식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움직이는 순간이 바로 기회고 그 순간에 들어간 사람만 수익을 가져갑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도전하지 않으면 이번에도 남는 건 후회뿐입니다. 매번 놓치고 추격 매수하는 투자 바꾸고 싶다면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도 똑같이 놓치고 나서 후회하는 일은 다시는 없어야 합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로 입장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세요. 기회를 잡는 사람은 지금 당장 행동하는 사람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지금 이 종목 말고도 주식시장에서는 평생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그런 기회가 있어요. 바로 세계 최초, 세계 최고 기술력을 가진 기업을 만나는 순간이죠.
세계 최초로 기술력을 인증받았었던 에코프로나 한미반도체, 현대로템, 두산에너빌리티, 진원생명과학 이런 종목들의 과거 사례 여러분들 다 보셨을 거예요. 한번 터질 때 수백 프로, 많게는 수천 프로까지 올라가는 미친 상승을 보입니다. 이건 단순히 테마주의 움직임이 아니라 세계 최초 타이틀이 만들어낸 그 상승률이에요. 그리고 지금 그 기업이 제 레이더에 포착이 됐습니다. 이미 세계 최초로 기술 상용화에 성공했고 이제부터는 시장 재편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기업입니다. 이 종목을 지금 이 구간에서 잡는다면 저는 억대 수익도 꿈이 아니라고 봅니다. 여기에 정책 수혜까지 더해진다면 게임 끝이죠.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건 이 종목이 어떤 기술을 가지고 있고 그 기술이 언제 주가에 반영이 되는지 그 시점을 남들보다 먼저 알고 선취매를 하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설명드릴 이 주식도 역대급 타이틀을 가지고 있고 다시 말해서 세계 최초 성공 타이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정도급 재료면 여러분들이 그동안 경험하지 못한 상승률이 터질 수 있다는 거고 5년에서 10년 사이에 나올 만한 빅재료 이슈입니다. 기회가 왔다는 뜻이 되겠죠. 넉넉하게 여러분들이 들어가면 좋겠지만 형편이 어렵다. 단돈 100만원도 괜찮아요. 이 100만원이 여러분들 억대 계좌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 투자 인생을 바꾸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길 바라면서 지금 이 기회, 흔하지 않은 기회입니다. 이 기회를 누구보다 먼저 잡고 싶다면 지금부터 저랑 함께 보시죠. 자, 여러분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합니다. 화면에 나오는 이 종목 진원생명과학 단순한 뉴스 이미지가 아닙니다. 세계 최초로 DNA 코로나 백신 개발 기업이라는 타이틀로 한때 시장의 중심에 섰던 종목입니다. 2020년, 2021년 주가가 수직 상승하던 시기 기억나실 겁니다. 당시 이 종목 하나로 수천만 원, 수억 원씩 수익을 낸 투자자들이 실제로 존재를 했다는 겁니다. 당시 주가는 저점 대비 무려 2200%나 오르며 역전 계좌를 달성하신 투자자가 굉장히 많이 나타났습니다. 세계 최초 타이틀을 가진 종목이 정책과 모멘텀을 다시 얻고 있다면, 자, 여러분 이거는 그냥 넘어가선 안 될 타이밍입니다. 두 번째 종목입니다. 바로 한미반도체. 이 종목도 시작은 조용했지만 세계 최초 HBM6 TC본더 상용화라는 기술을 바탕으로 전세계 반도체 시장을 장악하며 저점 대비 무려 4500%라는 말도 안 되는 주가 상승을 기록하였습니다. 삼성과 SK의 반도체 고도화 흐름, AI 반도체 수요 폭발, 이 모든 것과 연결되어 이슈의 중심에 섰던 종목입니다. 삼성전자가 왜 지금 부진합니까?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세계 최초라는 기술력, 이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꼭 반드시 집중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에코프로, 이제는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한 종목이죠. 하지만 이 종목도 세계 최초 양극재 개발, 해외 진출이라는 성과와 함께 양극재 기술력이 세상에 알려지게 되면서 엄청난 상승이 나왔습니다. 기술 발표, 수직 계열화 성공, 글로벌 수주 확장까지 이어지자 주가는 말도 안 되게 폭발적으로 올라갔으며 저점 대비 4만% 이상 폭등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4000%가 아닌 4만%입니다. 여기서 기술력이 뒤처진다면 주가는 힘을 잃어버린다는 것이 증명되었고, 중국에게 기술력이 밀린 지금 에코프로는 여전히 힘이 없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죠. 결국 이건 공식입니다. 세계 최초 기술, 산업의 확장, 정책의 수혜, 이 세 가지가 겹치면 결과는 똑같습니다. 폭등으로 귀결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지금도 이 공식에 맞아떨어지는 새로운 종목들이 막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기술력도 중요하지만 결국 정보력 싸움이라는 걸 다시 한번 증명해준 사례입니다. 이 종목들의 공통점은 모두 정보를 먼저 안 사람들만 수익을 챙겼다는 사실인 거죠. 바로 이 종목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최초로 기술 상용화에 성공했고 무엇보다 이번 차기 정부 정책 핵심 테마로까지 직접적으로 연결되고 있는 기업입니다. 실적 이미 증명됐습니다. 기술 검증 끝났습니다. 뉴스 최근에 연달아 터지고 있습니다. 단 하나, 대중이 아직도 이 기업의 진짜 가치를 모른다는 것, 그리고 지금 그걸 안다는 건 바로 여러분이 가장 빠른 타점에서 움직일 수 있는 위치에 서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종목의 정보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가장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복잡하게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딱 두 글자, 부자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직접 정리한 종목 실시간 매수매도 타점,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비밀 노트 PDF 파일까지 전부 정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주식은 결국 타이밍 싸움입니다. 그 타이밍이 왔을 때 누구는 움직이고 누구는 망설이다 놓칩니다. 지금 이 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이미 준비를 마쳤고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문자 한 통, 그게 여러분 인생 수익 곡선의 분기점이 될 수 있을 겁니다.